안녕하세요. 드림플레이 테제 21에서 글 쓰고 연출하는 김재엽이라고 합니다.
자, 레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TV가 100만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
내가 먼저
드디어 골드 버튼을 획득했습니다.
저희는 이번 서울연극제에 자본 3 플랫폼과 데이터라고 하는 작품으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동시대의 얘기들을 하고 있는 작품인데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당근이세요?
플랫폼 자본주의라고 우리 흔히 스마트폰으로 운영되는 4차 산업혁명이라고도 흔히 얘기를 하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플랫폼 자본과 플랫폼 노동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딱딱하지만 재밌게 풀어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드림플레이 테제 21은 역사와 경제를 테마로 동시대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애니와 이 마틴이가 대학 시절 절친이었다고 들었어요.
자본 시리즈는 저희가 워낙 자본주의 사회에서 익숙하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자본에 대해서 한번 거리를 가지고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를 만들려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틴은 대학 시절 만났던 좋은 친구였습니다. 네, 마틴과 인터뷰가 시작되자마자 인공지능 코미가 또
초에는 저희가 연우 소극장에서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큰 공간 미마지 아트센터에서 합니다.
였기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공간에서 일단 영상 이미지를 좀 기술적으로 더 확장을 시킬 생각이고요.
Annie, you can use this mic, please. Okay, thank you. 네, 저는 AI 프로그래머로 인공지능 끝내고 춤을 만들어 봅니다.
플랫폼 노동하고 있는 라이더들도 무대에서 조금 더 형상화 시켜볼 예정입니다.
어두한 CEO로서 최근 발전하고
그래서 조금 더 역동적인 구성을 좀 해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플랫폼과 데이터의 그 내용을 보면은 검색하고 싶은 거, 관심 있는 부분, 보고 싶은 부분만 자꾸 AI가 이렇게 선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것들을 점점점 보지 못하게 되는, 안 보게 되는, 외면하게 되는 시대인 것 같은데, 어떤 면에서는 가까이 있지 않고 자기한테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것들을 많이 봄으로 인해서 왜 공존해야 되는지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특히 다른 작품들을 좀 많이 보고 그 의미들을 같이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본 1에 이어
자본 2를 지나 드디어
자본 3 플랫폼과 데이터
미마지 아트센터 눈빛 극장
극장에서 만나요.
저희는 5월 31일부터 6월 9일까지 미마지 아트센터 눈빛극장에서 공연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이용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그 뒤에 이면에 감춰진 세계를 좀 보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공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